오늘 저는 사도행전 6장 1절에서 7절 말씀을 근거로 말씀의 제목을 한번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칭찬받는 성도. 칭찬받는 성도. 네, 이 금요 성령 대망회를 통해서 성령 시대를 살아가면서 성령 행전이라고 하는 이 사도행전을 통해서 우리 교회를 뒤돌아보고 또 우리의 사역과 또 우리의 신앙을 뒤돌아보면서 우리의 정체성 다시 한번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증인, 증인, 증인이 되어가고 있는가, 그거를 또 오늘도 살펴보겠습니다. 지난주에는요, 혹시 제목 기억하십니까? 지난주 성령대망회 제목은 칭찬받는 교회였습니다. 5장에 나와 있는 칭찬받는 그 교회였는데 오늘은 6장에 칭찬받는 성도입니다. 여러분들 다 칭찬받는 성도가 되실 줄 믿습니다. 아멘. 네. 초대교회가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3,000명, 5,000명씩 회심자들을 통해서 엄청난 성장을 이루었습니다. 그런데 아직 이 교회가 그렇게 성장했다고 해서 예배당이 잘 갖추어지거나 또 조직이 잘 구비된 것도 아니었습니다. 하나씩 이게 조금씩 초대교회니까요, 채워져 가는 그러한 교회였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교회가 교회에 필요한 그러한 조직 그리고 그것에 일을 하는 일꾼을 만들어가고, 좀 정확하게 말하면 최초의 안수를 받은 집사님들, 안수 집사를 세우는 그러한 장면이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그 일꾼은 최초의 그 교회를 세우는 그러한 재직인데, 그러한 재직을 세워나가는 본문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다음 주 주일 4부에 뭘 하죠? 저쪽에 보시면 권사, 서리집사, 임직, 임명예배, 네, 재직 임명예배를 하게 됩니다. 그것을 한번 생각하시면서 대상자분들도 또 그분들을 위해서 중보하신 분들도 오늘 말씀을 한번 잘 생각해 주시고, 내가 집사로서 또 직임자로서 어떠한 마음을 가지고 또 이 공동체에 헌신해야 되는가를 같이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한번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회의 성장. 교회의 성장. 우선 우리는 본문 1절 말씀을 좀 주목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 우리 1절 말씀 같이 한번 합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그때에 제자가 더 많아졌는데 헬라파 유대인들이 자기의 과부들이 매일의 구제에 빠짐으로 히브리파 사람을 원망하니. 네.
여기에 그때라고 돼 있습니다. 이 그때가 어떨 때냐? 제자가 더 많아졌다고 했는데 지난주 5장에 나와 있는 이 사도들이 채찍에 맞고 핍박을 당했습니다. 그런 핍박을 받는 그때 그렇게 열정적으로 복음을 전하고 그리고 그러한 핍박과 장애물에도 불구하고 더 일어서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목소리 높이는 그때입니다. 그러니까 교회는 방해꾼들 그리고 교회를 흔들려고 하는 그러한 외세의 세력 앞에서도 더욱더 든든히 제자의 수가 많아지고 외부로부터 오는 그러한 방해에도 불구하고 초대교회는 성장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아멘. 평안한 때 그런 게 아니고 박해가 다가오면 올수록 더 성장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간과해서는 안 되는 것이 그러한 성장하는 교회 그리고 성령 충만한 교회, 칭찬받는 그러한 교회였지만 이 교회는 아직 조직이 갖춰져 있지 않은 최초의 교회이자 어린 교회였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모든 것 처음으로 개척해 나가는 그러한 교회였기에 이 말은 시행착오가 많았다는 얘기이죠. 그래서 교회가 성장하면 할수록 제자의 수가 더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분명히 그것은 축복받는 일인데, 그러나 그 몸이 비대해지면 그 몸이 비대해지는 것에 따른 근력이 필요하듯이 몸만 비대해지고 근력을 키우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쓰러지는 것이죠. 그러니까 몸만 비대해졌는데 그것을 지탱할 수 있는 그러한 근력이 없으면 반드시 문제가 생기고 성장에 방해가 된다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교회도요, 성장하게 되면 부작용이 반드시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교회가 왜 문제가 있느냐, 왜 이러한 소리가 그렇게 나느냐, 그건 반대급부적으로 부흥하니까 그럴 수 있습니다. 아멘. 네, 성장하니까 그럴 수 있다 생각하시고 그 문제를 하나님 앞에 내어놓고 지혜롭게 해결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렇게 마음먹으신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성장하게 되면 거기에 따른 다양한 그러한 need들, 그러한 기대들이 생기게 되는 것이고, 또 거기에 따른 성장하게 되면 많은 다양한 그러한 사람들의 요구를 통한 갈등, 대립, 그리고 서로 간의 마찰, 그런 것들이 반드시 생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에도 그러한 교회의 많은 필요한 사역들, 그러한 여러 가지 다양한 사람들에 따른 갈등들, 그런 것들이 지금 나타났다는 것입니다. 그게 뭡니까? 오늘 1절을 보니까 헬라파 유대인들이 자기의 과부들이 히브리파 그 과부들 하고의 어떤 구제 문제에 있어서 형평성이 어긋난다, 차별 대우한다, 이러한 얘기들이 나서 크게 다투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보면 원망한다라는 뜻, 그 단어가 나오는데요. 그건 우리가 주일날 민수기를 살펴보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문제가 다가오면 원망한다라는 그 어원과 같습니다. 그러니까 문제가 생기면 바로 불평이 나온다라는 그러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 초대교회도 마찬가지로 뭔가 문제가 생기니까 지금 불평을 늘어놓고 있다라고 하는 이야기들입니다. 예루살렘 교회가 여러분이 잘 아시는 것처럼 부흥하고 그리고 은혜 받다가 보니까 각 지체들이 가져오는 구제 헌금을 사도들의 발 앞에 내어놓았다라고 돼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들은 그것을 구제 쓰기 위하여 이 말씀에 기록된 대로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고아와 과부들을 돌봐라 라고 하니까 그 말씀을 그대로 실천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 물질들을 팔아서 이제 분주하게 그 과부들을 구제하고 있었는데 문제가 뭡니까? 행정적인 실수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보기에 이거는 의도적으로 한 것은 아닌데 그러한 실수가 여러 번 반복되니까 너희들은 지금 히브리 사람들 아니냐, 우리는 헬라, 그러니까 그리스나 로마에서 살다가 이쪽에 와가지고 정착한 우리들을 좀 말이 다르다고, 좀 문화가 다르다고, 가치관이 다르다고 우리를 차별 대우하는 게 아니냐라고 지금 원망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교회가 이렇게 헬라파 또 히브리파로 나누어지는 것이 더 문제이고 심각한 문제일 수 있지만 이것은 어찌 보면은 구조적인 문제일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말하는 헬라파 유대인들은 그리스 로마 등지에서 터전을 삼고 일을 하다가 그들이 이제 어떻게 합니까? 절기에 따라서 뭐 유월절을 지킨다든지 그러면 예루살렘으로 올 것 아니겠습니까? 예루살렘으로 왔다가 절기를 지키러 왔다가 이 기독교 신앙에 감격하고 흠모해서 은혜를 받아서 정착을 하게 된 겁니다, 여기서. 그러니까 그 말은 아직도 헬라 문화권, 그리고 그 말도 헬라 말도 쓸 수도 있고 또 그들끼리 더 소통이 되니까 뭉친 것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여기에 있는 히브리파 유대인들은 팔레스타인 그 땅에서 태어났지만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유대인 하면 배타적인 선민 사상에 그냥 조상 대대로 물들었던 그런 마음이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우월 민족이다. 그리고 우리만 구원을 받았다. 하나님이 우리만 택했다라는 사상으로 똘똘 뭉쳐서 폐쇄적인 신앙을 가졌던 그들이었기 때문에 아무리 그리스도 그리스도인으로서 주님의 복음을 받아들였다고 해도 남아있는 가치관, 문화, 생각 그런 것들은 변하는데 꽤 오래 걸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계속 충돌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여러분, 사단은 교회 안에 이렇게 서로 다른 사고방식을 가진 그러한 사람들을 이용해서 공동체를 분열시키고 해체시키려는 그러한, 조금만 빌미만 생기면 그것을 분열시키는 그러한 음모를 꾸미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오늘 이 부분 말씀을 통해서도 우리 안에 당연히 그런 가치관이 틀리고 그러한 문화가 틀리고 또 생각이 틀림을 먼저 받아들이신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저 사람은 왜 저럴까? 왜 나랑 이렇게 틀려? 라고 배타적으로 생각하지 마시고 저 사람은 원래 그렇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살아온 세월이 틀리고 문화가 틀린데 어떻게 내 생각과 다르겠습니까? 우리 이 신앙 안에서도 다른 목소리를 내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제가 아니까요. 저는 객관적으로 이분의 성향, 이분의 가치관 그런 것을 알고 저분의 가치관을 알면 아, 두 분은 정말 안 맞겠다 그런 생각들을 하는데 어떻게 그 공동체에 한두 명도 아니고 이렇게 많은 성도님들이 모이면 그러한 갈등, 대립, 또 그러한 이념적인 사고들이 틀림으로 인한 충돌들 그런 게 없겠습니까? 그것을 흑암의 세력이 틈탄다라는 생각을 가지시고 그러한 문제들을 소통하시고 인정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러한 문제가 생겼을 때 이 초대교회는 어떻게 수습했는가, 그것을 좀 살펴봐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두 번째는요, 문제에 따른 대처입니다. 한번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문제에 따른 대처. 자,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문제가 생겼을 때 그럴 수 있습니다. 틀리니까 또 갈등이 생기고 목소리가 날 수 있고, 그리고 또 충돌이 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것을 좀 살펴봐야 되는데요. 문제를 접한 이 사도들이 그렇게 문제가 발생이 됐을 때 이 문제가 표면적으로 원망을 그냥 덮어둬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신 한 게 아니고 사태를 정확하게 판단하고 그 문제의 근본적인 문제가 뭘까를 고민했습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는 어떻게 했느냐, 자기들끼리 그것을 의논한 게 아니라 제자들을 불러 모았습니다. 지금으로 말하자면 뭐 임시 제직회 그런 것들을 했겠죠. 그래서 거기서 논의하고 진단하기를, 그래서 방법을 찾은 게 뭐냐면 하나님 말씀을 제쳐놓고 접대를 일삼는 것이 우리 사도로서는 그것은 우리의 직무가 아니다라고 지금 이야기한 것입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 말씀 2절에서 4절 말씀인데요. 우리 같이 한번 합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12 사도가 모든 제자를 불러 이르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접대를 일삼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우리가 이 일을 그들에게 맡기고 우리는 오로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쓰리라 하니. 네. 여기에 접대를 일삼는 것이라고 돼 있는데요. 그게 뭐냐면 원뜻은 이걸 하찮게 여긴다 그런 뜻이 아니라 먼지가 일어날 만큼 분주히 열심히 그냥 분주하게 일했다라는 그러한 뜻입니다. 섬김이나 기타, 그 식사나 기타 일을 섬겨 나가는 것, 봉사하는 것, 이것이 영어로 해당하는 게 deacon이죠. Deacon, 섬기다. 거기서부터 파생됐다는 얘기입니다. Deacon이 뭡니까? 집사라는 뜻입니다. 영어로 집사가 deacon인데요. 그것이 여기서부터 왔다는 것입니다. 1절에 구제라는 단어도 디아코니아, 그러니까 섬기다라는 말이고요. 그것에서부터 집사라는 말이 탄생이 된 것입니다. 그러니 집사님은 뭘 하는 사람이에요? 섬기는 사람. 아멘. 네, 여러분들이 섬기는 사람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주로 교회 안에서 우리는 뭘 해야 하느냐? 섬기는 일, 그리고 하나님의 맡은 것을 어떻게 수행할까를 고민해서 그것을 공동체에 함께 협력해서 이루는 것, 그것을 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요, 이 사도들이 목회적인 부분과 그 행정적인 부분에 구분하지 않고 이렇게 열심히 일을 하다 보니까 둘 다 지금 엉망이 되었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서 좀 오해를 할 만한 소지가 있는 게 뭐냐면, 지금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접대를 일삼는 것이라고 얘기를 하니까 접대를 하는 것과 기도를 하고 가르치는 것에 어떤 그 우열이 있다. 말씀을 전하고 가르치는 것은 조금 더 좋은 것이고, 그리고 접대를 하는 것은 조금 낮은 것이다, 이렇게 이해할 수가 있는데요. 그게 아닙니다. 구제라는 단어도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디아코니아, 섬기다라는 말이 있는 것이고요. 여기에 말씀을 전하는 것이라는 단어에도 디아코니아라는 말을 쓴 것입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입니까? 말씀을 전하는 것이나 가르치는 것하고 구제하고 섬기는 것하고 동일한 섬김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뭡니까? 우열의 차이가 없이 그것은 은사의 차이다라는 얘기입니다. 지금 사도 바울이 지금 이 사도들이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뭐냐면, 우리가 할 일은 말씀을 가르치는 일로 하나님이 은사를 주셨고, 그리고 행정적인 일을 맡는 그런 것은 따로 은사가 있는 것임을 우리가 알게 되었으니 거기에 은사가 있는 사람을 은사대로 우리가 선발합시다라는 얘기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 말씀을 통해서 말씀을 전하는 목회자는 조금 우열하고 중요하고, 그것에 관련돼 있는 뭐 예배를 세우는 사람들은 중요한 일이고, 봉사하고 뭐 식사를 준비하거나 아니면 교회를 청소하는 일은 조금 하찮은 것이다 라는 것이 아니란 얘기입니다. 그리고 거기에 따라 목회자나 사도는 우열하고 안수 집사는 밑에 있는 계급이다 라는 이야기가 아님을 기억하시고, 제가 늘 얘기하는 것처럼 직능과 달란트에 따라서 하나님은 지체로서 저는 입의 역할, 그리고 어떤 분은 손의 역할, 어떤 분은 발의 역할, 그런 것들을 한다는 이 교회 안에 그 지체가 하나 되는 역할을 감당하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사도들은 이러한 달란트를 가진 돕는 사람들을 세울 것을 제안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건강한 교회는 적절한 역할을 분담함으로 말미암아 그것을 하나의 그 공동체를 세워나갈 수 있는 여러 지체들과 함께 연합하는 것, 그것이 건강한 지체로서의 교회가 될 줄 믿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직책을 맡거나 아니면 그러한 것들을 자원해서 기쁜 마음으로 감당해 주시고, 우리 10월 다음 주에 있을 우리 재직 우리 봉사자들을 세우는 그러한 것에 충분히 그들이 달란트대로 일을 할 수 있도록 장을 열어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권면해 주시고, 그리고 대상자분들은 이제 그 직분을 받았으면 나의 달란트는 무엇인가, 그리고 이 공동체에 어떻게 쓰임받을까를 적극적으로 고민해 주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10월 말 있고 또 11월 되면 새로운 우리 기관의 장님들과 또 그 부서의 일을 하실 텐데, 저는 안 해요. 저는 못합니다. 저는 다 내려놓겠어요. 너무 힘들어요. 이러지 마시고 오늘 말씀에 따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공동체로 모이지 않았으면 몰라 이 비 오는데 여기까지 왔겠습니까? 그냥 집에서 유튜브 보고 아니면 개인적으로 하나님과 1대1 호흡하면서 거기서 예배를 드리지 왜 굳이 교회에 옵니까? 하나님은 이 교회를 세우신 이유는 공동체로서의 역할을 통해 너희들이 사명을 감당할 때 내가 그곳에 복을 주고 거기에 은혜를 주고 거기서부터 문제를 해결해 주고 거기서부터 너희들을 온전케 해주며 무엇보다도 성령 충만을 통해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온전히 쓰임받을 수 있도록 너희를 성장시켜 주겠다는 하나님의 뜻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공동체로 불러주셨으면 공동체에 맡겨진 일을 적극적으로 해야 될 것 아니겠습니까?
아멘이 적으시네. <laughs> 여러분, <laughs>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주님의 마음은 공동체를 세우고자 하는 것입니다. 이 공동체라는 단어가 지금의 세상과 지금의 현대 시대와는 반대 이야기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흑암의 세력은 공동체가 아니라 혼자, 개인, 혼밥, 혼자가 들어가잖아요. 혼자 하는 거. 그리고 당신을 위해서 여러분 자신을 사랑하세요. 제일 그게 필요합니다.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혼자서는 살아갈 수 없게 만들어주신 게 우리 하나님의 뜻이고 공동체가 되어야 하나님의 진정한 사명을 감당하는 줄 믿습니다. 그러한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마지막 남은 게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그러한 사람을 어떤 사람을 세워야 되느냐, 이게 제일 중요한데요. 그래서 세 번째 한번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공동체의 결정. 자, 주목할 것은 최초의 재직 일곱 집사를 어떤 사람으로 채웠느냐, 그게 중요한데 그게 오늘 본문 말씀 5절 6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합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온 무리가 이 말을 기뻐하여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 스데반과 또 빌립과 브로고로와 니가노르와 디몬과 바메나와 유대교에 입교했던 안디옥 사람 니골라를 택하여 사도들 앞에 세우니 사도들이 기도하고 그들에게 안수하니라. 아멘. 자격 요건이 뭐라고요? 자격 요건? 자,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3절에 보면 이 어떤 사람을 세웠느냐, 이러한 행정적인 목회의 일과 행정적인 일이 있는데 이를 뒷받침해주고 보조해줄 사람으로 일곱 집사를 선택했는데 3절에 보니까 자격 요건이 이렇습니다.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그리고 5절에는요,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 자, 공통점이 있죠. 공통점 뭡니까? 한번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 성령 충만한 사람. 네, 성령 충만입니다. 다른 조건 없어요. 뭐 지식, 학벌, 어떤 배경 그런 거 없습니다. 어떤 사람을 하나님이 쓰시느냐, 어떤 사람을 교회에 그러한 은사대로 하나님이 쓰시느냐, 제일 중요한 단 한 가지, 성령 충만한 사람입니다. 아멘. 오늘 여러분이 이 자리에 나온 또 하나의 그러한 이유는 뭐냐? 성령 충만하기 위하여 나오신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 5절에 보니까 온 무리가, 즉 공동체가 모두 기뻐했다고 했습니다. 아, 그렇구나. 성령 충만한 사람이 되어야 되겠구나. 성령 충만해야 사명을 감당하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포괄적일 수도 있지만 정확한 그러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성령 충만하다는 것, 바로 칭찬받는 사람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령 충만한 것 어렵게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 성령 충만 어떻게 하면 됩니까? 그거는 그리스도인으로서 그리스도인을 닮아가기로 결단하면 성령 충만한 것입니다. 아멘. 내가 그리스도인이니까 그리스도의 사람, 예수의 사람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예수님이 하신 것을 내가 그대로 하겠다라고 마음을 먹고 하나님 앞에 요청하면 성령께서 예수의 영이시니까 들어오시는 겁니다. 다른 그러한 기도가 아니라 성령 충만하면 어떻게 받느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있는데, 제일 먼저 진짜 마음에 간절한 마음으로 내가 그리스도인이라면 그리스도를 닮는 사람, 예수님이 작은 예수가 되겠다라고 마음 먹으면 성령님께서 자연적으로 내주해 주셔서 여러분을 이끌어 가실 줄 믿습니다. 그러면 신앙과 삶이 일치되어 칭찬받는 사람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분리되는 순간 교회도 힘을 잃어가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힘을 잃어간다고 한다면 성령 충만한 사람이 적어진다는 것이고, 그것은 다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닮겠다고 하는 그러한 마음이 적어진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다시 한번 기도합시다. 성령 충만, 예수님을 닮겠습니다. 그래서 칭찬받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적극적으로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겠습니다. 그렇게 요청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일꾼을 세우고 안수하자 다시 이 분열이 있고 갈등이 있었던 교회가 다시 제자리를 찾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 말씀 마지막 7절 말씀 같이 한번 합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니라. 아멘. 여기에 보면 왕성하다라는 뜻이 미완료 시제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계속 성장했는데 이건 양적 성장뿐만이 아니라 질적으로 성장했다는 것입니다. 한 단계 도약했다라는 뜻입니다. 문제가 다가오면 그 문제 때문에 염려하고 걱정합니다. 우리 공동체도 그렇고 우리 가정에도 그렇고. 그런데 그 문제를 하나님 뜻 안에서 성령 충만함으로 극복하면 그 문제가 도리어 축복이 되어 한 단계 성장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문제가 다가왔다고 고민하거나 염려하거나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 문제를 극복하면 우리는 한 단계 도약할 수 있습니다. 우리 공동체에도 문제가 다가옵니까? 갈등이 생겼습니까? 아니면 뭐 어떤 게 충돌합니까?
그렇게 되면 그것을 지혜롭게 극복하면 더 하나님께서 한 단계 도약해 시켜주시고 부흥케 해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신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했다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에 보면 이 제사장들도 복종했다. 제사장들도 이 도에 개종해서 들어왔다라는 뜻입니다. 어떻게 제사장, 아니 유대교의 제사장까지 어떻게 개종을 할 수가 있지? 라고 하신 분이 있을 수 있는데, 좀 배경을 좀 말씀드리면 그 당시에 제사장들도 한 8,000명 정도 있었다고 합니다. 레위인까지 합치면 한 16,000명 그 정도 있었는데 그들의 생활 환경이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굶어 죽는 그러한 제사장들도 있었습니다. 워낙 유대교가 부패했고 그리고 기득권 세력이 착취를 하고 하다 보니까 일반 제사장들까지도 굶주린 그런 제사장들이 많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기독교 신앙을 보고 그리고 그 안에서 성령 충만함으로 서로 사랑하고 용서하고 그리고 자기가 가진 여유분의 물질도 나눠주는 것을 보고 이들이 처음에는 그 경제적인 그런 부분에 도움을 받다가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아, 이게 진짜 신앙이구나라고 생각해서 개종을 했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여러분의 구제와 관심, 그러한 사랑을 통해서 처음에는 우리 새가족들이 그냥 예수님을 알고 왔겠습니까? 그러한 관심과 배려를 통해서 왔다가 그 진정한 하나님의 사랑에 녹아서 신앙을 개종을 하는 것입니다. 전도도 이렇게 자연스럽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의 사랑과 구제 그리고 도움, 관심, 그것들을 펼쳐내시고 그것을 통해서 진정한 예수 그리스도의 이 신앙을 소개해 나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말씀의 결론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문제가 없는 곳 있습니까? 없습니다. 문제가 없는 교회가 있을까요? 없습니다. 문제가 없는 교회는 저 천상의 교회, 우리가 이제 궁극적으로 가는 그 교회, 하나님의 교회는 문제가 없죠. 그러나 이 땅에 있다면 발을 딛고 살기 때문에 반드시 문제가 다가오는 것입니다. 문제가 없는 사람 있습니까? 없습니다. 다 문제가 있습니다. 그러하기에 그 문제를 어떻게 바라보는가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 문제가 다가올 때, 우리의 공동체가 문제가 다가올 때, 우리의 가정에 문제가 다가올 때 그 문제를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성령의 지혜를 구하시기 바랍니다. 반드시 그 기도에 응답하시고 그 문제를 극복했을 때 한 단계 도약하는 그러한 축복을 하나님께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에 문제가 가득합니다. 우리 가정에 문제가 가득합니다. 우리 교회에 문제가 가득합니다. 그러나 성령 충만함을 통해 저를 적극적으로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하여 주옵소서. 제가 일하겠습니다. 저를 성령 충만한 사람, 예수님을 닮는 사람, 그래서 가는 곳곳마다 내 발걸음을 뛰는 곳곳마다 그것이 복음의 발걸음이 되게 하시고 문제가 해결되게 하여 주시옵고 온전한 치유와 회복이 넘치게 하여 주시고 성령의 충만한 열매들이 맺어지게 하옵소서. 저를 그렇게 사용하여 주옵소서. 저를 그러한 진정한 하나님의 쓰시는 도구요, 재직이요, 집사로서 하나님의 사명자로서 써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이번 기관장 임명이라든지 아니면 재직 임명을 통해서 또 사명의 자리 적극적으로 소개하시고 권면해 주시고 감당해 나가시는 우리 신안산의 공동체 귀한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